오늘 소개해드릴 기생수 더 그레이는 전소니, 구교환, 이정현 주연의 평화로웠던 우주에서 기생생물이 인간을 살인하며 세력을 키워나가기 시작했고, 인간들은 더 이상 그들이 세력을 키워나가지 못하도록 그들을 처치하고 있습니다. 1991년 3월 태어난 전소니는 2017년 영화 여자들을 시작으로 이후 꾸준한 활동을 보여주며 특유의 동안 미모와 완벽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982년 12월 서울특별시 성북구에서 태어난 구교환은 2008년 영화 아이들을 시작으로 이후 DP 반도 등에서 구교환 특유의 개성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게 남아있습니다. 1980년 2월 전라북도 김제시에서 태어난 이정현은 1996년 영화 꽃잎을 시작으로 이후 반도, 헤어진 결심 등에 출연하며 어떤 역할이든 그녀는 완벽히 소화해내며 찰떡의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생수로부터 감염이 된 그녀지만 그녀의 뇌는 감염이 되지 않았고, 그로 인해 그녀는 기생수도 인간도 아닌 그 사이 어딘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설강호 여동생은 기생수로부터 납치를 당하게 되었고, 설강호는 여동생을 찾기 위해 끝도 없이 나오는 기생수들과 싸워가며 점차 여동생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이지 않은 스토리에 경찰이 있을까 싶지만 기생생물 전담반 최준경은 기생수들로부터 빼앗기게 된 남편의 복수를 위해 기생수들을 박멸해 나가고 있습니다.